음, 연립이차부등식의 해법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의 내용이 길다 보니까 좀 끊어서 하는 부분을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필수예제 십오 다시 팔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부등식 x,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x가, 모든 x가 부등식 두 번째를 만족할 때인데요. 이때 특이한 점은 이 x 마이너스 이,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이가 똑같이 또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뭐냐면 하나의 부등식이 있는데 어, 부등식의 부호를 우리가 알고 있어요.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렇죠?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리고 나서 다른 이 차식과의 곱인데 결과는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러면 어, 영보다 작거나 같은 수와 다항식과 영보다 어떤 다항식을 곱했더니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러면 이 두 번째 다항식의 범위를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것은 밑줄 긋고 시작할까요? 두 수 에이비 또는 두 식 에이비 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같은 부호라는 거예요. 둘 다 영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둘 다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자, 그래서 풀이를 보면 일단은 여기서 그 x 곱하기 x 마이너스 영보다 작거나 같죠. 그죠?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문제 조건에서 그 값이, 근데 여기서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데 어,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에다가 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사를 곱했더니 영보다 크거나 같대요. 그러려면 당연히 어, x의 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렇죠? 이해되죠? 자, 그런데 조건은 이제 요, 요 범위, 그러니까 x 곱하기 x 마이너스 영보다 작거나 같은 요 범위일 때 공통 범위에서 이제 공통 어, 구간에서 찾아야 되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함수로 두는 거예요. 여러분 풀이 방법 요걸 좀 조심해 주세요. 함수로 둡니다. 별표를 좀 해두고요. 그러면 이 차 함수가 되는데 이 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자, 그러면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인데 음, 중요한 것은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즉 x의 범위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가 요 에프엑스의 범위, 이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있잖아요. 여기에 쏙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과 같은 형태가 돼야 된다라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이 차 함수인데 영과 마이너스 일을 구간에 포함하는 거예요. 포함돼야지 모든 x가 만족한다라고 볼 수, 어, 볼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이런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푸는 건데, 여기까지 만약 그림을 그릴 수 있다면 그 다음부터 쉬워요. 왜냐면 x가 영일 때 함수값, 여기 에프 영인데요. 에프 영 값은 영보다 작죠. 당연히. 그 다음에 이의 함수값, 여기도 이제 에프 이인데요. 에프 이 값도 영보다 작죠. 그래서 어, 여기서는 아, 이제 딱 들어갈 수 있으니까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x의 범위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그 에프엑스의 범위, 근의 범위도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은 양끝점이 들어가니까 에프 영 값은 영보다 작거나 같고 F, 에프 이 값, 이 값입니다. 이 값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풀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 영 a의 제곱 마이너스 영보다 작거나 같고, 그래서 a의 범위를 구할 수 있고요. 에프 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a 값의 범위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로 구할 수 있는데 공통 범위를 구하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풀이 방법 알겠나요? 좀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비슷한 문제가 나온 밑에 유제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십칠 번을 보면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x가 이차 부등식을 만족할 때 어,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고 되는데요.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별표를 일단 해두고 출발할게요. 자, 여기서도 풀이 방법은 알겠죠? 이 두 번째 부등식을 에프엑스라 두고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좁으니까 수학 노트, 어, 새 노트를 한번 펼친 다음에 거기다 풀이를 한번 써볼게요. 예, 지금 이게 노트인데요. 갤럭시 노트인데 인식이 잘 원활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좀 느려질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좀 양해를 해주고요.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 첫 번째 연립부등식을 풀 수가 있죠. 인수분해하고 인수분해해서 x의 범위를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공통구간을 찾을 수 있는데 그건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연립부등식의 공통구간 해값은 x의 값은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습니다. 이 범위를, 이 범위에 있는 모든 x가 이 에프엑스 이걸 만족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야 되는지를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여기 x축입니다. 그리고 어, 이가 있고요. 삼이 있어요. 자, 이걸 다른 색깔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음, 지금 이제 색을 너무 아래쪽에 내요. 색을 표현할 수가 없네요. 자, 요 범위가, 요 범위가 어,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범위에 쏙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됐나요? 이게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이때 우리는 이일 때 함수값, 요 값이죠. 에프 이 값.
그 다음에 삼일 때의 함수값, 여기 에프 삼 값, 이 값이 둘 다 영보다 작거나 같음을 알 수 있죠. 그죠? 요 양끝점은 들어가지 않으니까. 그래서 에프 이 값을 구해보는 거예요. 에프 이 값을 구하면 어, 팔 마이너스 구십팔 플러스 a인데 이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두 번째, 여기 에프 삼 값입니다. x를 잘못 썼네요. 잘못 쓸게요. 다시 쓸게요. 에프 삼 값. 삼을 대입했을 때 어, 십팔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a. 이때도 마찬가지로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겠죠. 첫 번째 것을 풀면 a 값의 범위는 십보다 작거나 같다. 두 번째 거 부등식을 풀면 a 값은 구보다 작거나 같다. 공통 범위는 a 값은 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 그래프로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이 차 방정식뿐만 아니라 이 차뿐만 아니라 삼 차도 마찬가지인데요. 방정식이나 부등식의 문제를 함수의 그래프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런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십팔 번을 볼까요? 어, 연립부등식이 주어지고 해가 영보다 크고 그 다음에 어, 일보다 작다 라고 문제를 주어주는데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래요. 일단 여기서는 보면 첫 번째 연립부등식에서 첫 번째 해는 주어졌어요. 자, 근데 첫 번째 해가 이때 이 문제 한번 별표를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의 범위가 x의 제곱 마이너스 x를 풀면 공통으로 x를 묶어주고 x 마이너스 일이 돼서 영보다 작다? 어, x의 범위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데 그 해가 바로 똑같아요. 공통인 해가. 그 얘기는 뭐냐면 이 두 번째 요 이 차 부등식이 영부터 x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를 그대로 포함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에프엑스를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x라 두면, 예, 두면 이 값은 이제 영보다 작거나 같겠죠? 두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x축입니다. 여기가 영이에요. 여기가 일입니다. 그러면 지금 범위는 여기 이런 범위잖아요. 그죠? 아, 끝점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속이 뻥 뚫린 영이 되겠죠? 그랬을 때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해됐나요?
이해됐나요? 예. 따라서 에프 영 값은 에프 영 값은 어, 계산하게 되면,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이 됐네요. 마이너스 삼인데 이 값이 영보다 작아야 되겠고요. 자, 여기는 끝점이니까 끝점은 포함되고 안쪽에서는 영이나 일은 끝점이, 경계점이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이퀄을 쓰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에프 일 값 일을 대입한 결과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인데요. 이 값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됐나요? 그래서 어, a 값의 범위를 구하게 되면 a 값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예요. 아, 지금 이제 갤럭시 탭에서 이 펜이, 어, 펜의 인식이 좀 늦는 것 같아서요. 좀 늦게 써지는데 그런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어, 필수 예제 십오 다시 구 번을 볼게요. 어, 중학교 때 배웠던 그 도형의 성질을 어, 다룰 때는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합니다. 도형 자체를 어렵게 느끼는데요. 사실은 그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 중에서 고등학교 때 다룰 수 있는 것이 많지가 않아요. 어, 필수 예제 십오 다시 구 번도 직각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합니다. 직각삼각형은 사실은 한 각이 이미 구십 도로 같기 때문에 어, 나머지 한 각만 같으면 닮음이잖아요. 그 닮음을 이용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 중에서 뭐 기억이 좀 나지 않는다 그러면 그 부분만 찾아서 공부하면 되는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 십오 다시 구 번인데요. 에이비가 십이고 비씨 십오. 이 그림에 대한 설명, 아래 그림이 주어졌으니까 그 그림을 보면서 보면 됩니다. 즉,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변 비씨, C의 에이비 어, 위에 각각 점 디에프가 있다. 사각형 비디이에프가 직각, 직사각형이고 넓이가 이십사 이상 삼십 미만일 때 선분 비에프의 길이의 비를, 길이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보통 요 문제 구하고자 하는 것을 x로 둡니다. 활용 문제에서는 반드시 어, x를 정의하고 어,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림에서 보면 알겠지만 삼각형 에이비에프, 그러니까 위에 삼각형이죠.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는 닮음이에요. 무슨 닮음이냐면 에이에이 닮음입니다. 자, 각 A가 공통이고 나머지 한 각은 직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에이에이 닮음인 거예요. 닮은 도형은 닮은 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비를 만들 수 있는데 에이에프 대 에프비는 에이비 대 비씨, 이게 십 대 십오죠. 길이의 비니까 이렇게, 어, 닮은 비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문제 출발점은 정의입니다. 에프비를 x로 놓으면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활용 문제에서 정의를 안 해서 감점 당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정의를 꼭 하고요. 그 다음에 x의 범위를 구할 수 있죠. x의 범위는 일단은 음, 어, 에이비의 길이를 초과할 수 없기 때문에 x의 범위는 영보다 크고 십보다 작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나서 어, 에프비가 x면 나머지 에이에프의 길이는 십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죠? 됐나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하는 거예요. 삼각형 에이에프비, 에이에프이와 삼각형 에이비씨는 닮음이 A 닮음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닮은 비가 존재합니다. 에이에프 대 에프이는 에이비 대 비씨가 되는 거예요. 그림을 보면서 천천히 찾으면 됩니다. 길이가 주어진 길이를 알 수 있는 또는 우리가 구해야 되는 변이 포함되도록 닮은 비를 쓰면 되는 거예요. 십 마이너스 x 대 에프이는 십 대 십오가 돼서 에프이 값을 x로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직사각형의 넓이라는 것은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세로의 길이가 x, 가로의 길이가 에프이, 그래서 이분의 삼 십 마이너스 x이기 때문에 넓이를 계산할 수 있다. 그런데 이 넓이가 문제 조건에서 딱 범위가 주어졌죠. 자, 여기서 삼, 이십사보다 크거나 같고 삼십보다 작다라고 했기 때문에 음, 양변에 이를 곱해서 자, 왼쪽에서 하나 일 번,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하나 이 번, 이 두 개의 어, 부등식을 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풀면 왼 일 번을 풀면 x의 범위 구할 수 있겠죠. 이보다 크거나 같고 팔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이 번을 풀면 x의 범위는 어, 오 마이너스 루트. 이건 이제 예를 들어서 인수분해되지 않으면 근의 공식 있잖아요. 우리한테는 근의 공식을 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작고 x는 오보다, 오 플러스 루트 오보다 크다. 그래서 수직선이 반드시 나타내야 됩니다. 나타내서 공통범위를 찾으니까 첫 번째 공통범위, 두 번째 공통범위를 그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해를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십구 번을 볼게요. 둘레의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이고 넓이가 삼십육 제곱센티미터 이상 칠십오 제곱센티미터 이하인 직사각형을 만들려고 해요. 이때 밑줄 그어볼까요? 길지 않은 변의 길이를 x로 둬야 되겠죠. 그죠? 여러분 한번 이런 문제는 직사각형을 일단 그려요. 그런 다음에 길지 않은 변의 길이 x, 조그맣게 그려두면 됩니다. 일쪽에다 이렇게 자그맣게 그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길지 않으니까 여기 x가 되겠죠. 그러면 둘레 길이에서 어, 둘레 길이가 이제 사십이니까 어, 가로와 세로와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어, 전체가 사십이 되려면 길, 긴 어, 변의 길이는 이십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죠?
그래야지 합이 사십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정의를 한 다음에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러면 길지 않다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되니까 일단 x의 값은 영보다 크다. 이 조건만으로는 안 돼요. 뭐냐면 x의 값은 이십 마이너스 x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예요. 길지 않다니까. 그죠? 어, 길지 않다라는 것은 어, 작거나 같다로 해석해야 되겠네요. 같아도 길지 않은 거니까. 그래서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x의 범위를 구하면, 아, x의 범위는 영보다 크고 그리고 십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문제를 풀 수 있는 겁니다. 어, 직사각형의 넓이는 지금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주어졌으니까 굉장히 쉽죠. 그래서 결국에는 직사각형의 넓이는 x 곱하기 이십 마이너스 x가 되는데 이 값이 삼십육보다 이상 그리고 칠십오보다 이하, 작거나 같다 로 부등식을 만들 수 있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왼쪽에서 일 번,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이 번, 일 번과 이 번의 해를 구한 다음에 공통 구간을 차-, 공통 범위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일 번에서는 어떤 식이 되냐면 요 이항에서 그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x의 범위를 구하면 구하는 과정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도록 하고요. 이보다 커 나왔고 십팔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번에서는 x의 범위는 x는 오보다 작거나 같거나 그 다음에 x는 십오보다 커 나갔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수직선에 나타내는 거예요. 공통구간을. 자, 그럼 수직선을 긋고요. 자, 여기 이, 그 다음에 팔, 십팔 이렇게 끝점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속이 꽉 찬 굵은 점으로 그려서 먼저 이렇게 그려놓고요. 그 다음에 오, 자, 오도 들어가죠. 작다. 그 다음에 십오, 오와 십오, 크다. 이렇게. 그러면 공통 범위가 두 군데에서 만들어짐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러고 나서 x의 값을 이제 요 수직선이 나타낸 것을, 음, 찾으면 되는데, 일단은 x의 범위에 만족하는 거를, 어, 써야 되겠죠. x의 범위는 우리가 맨 처음에 영보다 크고 십보다 작거나 같다고 그랬으니까, 아, 여기는 안 되고, 그 다음에 아, 요건 되는구나. 이거 확인해야 됩니다. 확인하고 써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찾는 x의 범위는 x의 값은 이보다 커 나왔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 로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연습 문제는 마찬가지로 이제 연습 문제도 그 기본 문제만 풀면서 설명을 해줄, 해줄 건데요. 어, 내용이 길면, 내용이 많고 설명할 내용이 많으면, 어, 좀 끊어서 어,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